어느 날 이발사가 임금님의 머리를 깎게 되었어요.
절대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라.
임금님의 엄중한 경고, 관을 벗긴 순간 이발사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길고 뾰족한 당나귀 귀였어요. 이발사는 잠도 못 자고 밥맛도 잃었어요. 이런 엄청난 비밀을 혼자 간직하기엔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내가 걱정해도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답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한 달이 지나도록 괴로워하던 이발사는 마을 뒤 깊은 대나무 숲으로 향했어요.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라면
이발사는 작은 소리로 속삭였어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야.
하지만 한 번으로는 시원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이발사는 하늘을 향해 크게 외쳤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이발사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아무도 듣지 않았으니 비밀은 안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바람은 모든 것을 들었어요. 바람은 대나무 잎사귀들 사이를 스치며 지나갔고 대나무들은 그 이야기를 기억했답니다. 며칠 후 목동이 대나무 숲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대나무들이 속삭였어요. 사락사락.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목동은 깜짝 놀라며 친구들에게 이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소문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온 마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답니다. 마침내 소문이 궁궐까지 전해졌어요. 임금님은 전국의 백성들을 모이게 하시고 용기를 내어 관을 벗으셨어요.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입니다.
백성들은 임금님의 솔직함과 용기에 감동했어요.
우리의 임금님.
그날 이후 임금님은 더 이상 귀를 가리지 않으셨고 나라는 더욱 평화롭고 행복해졌답니다.